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플스 새로운 할인 소식 들고 찾아왔는데요. 그래도 요번에는 첫 할인으로 올라온 신작들도 몇 개가 꼼꼼하게 올라와 있어서 라인업 나쁘지 않은 듯합니다. 그럼 한번 긴말 필요 없이 빠르게 달려가 보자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첫 번째 게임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으로 교회에서 눈을 뜬 한 소녀의 시점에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누군지는 모르지만 우리를 도와주는 흑기사의 힘을 사용하며 이곳저곳 길을 뚫고 어마무시한 보스들과의 전투도 펼치며 이야기를 하나씩 찾아나가시게 됩니다. 게임은 전체적인 배경 artwork도 예뻤으며 스토리텔링도 좋았고 거기다가 오에스티까지 엄청 황홀한 편이었는데요. 그렇지만 뭔가 멸망한 듯 꾸며놓은 세계관은 특이했고 그 속에서 회피, 패링 그리고 다양한 스킬들을 섞어가며 싸우는 전투 방식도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할인 때 한번 Let's get it 해보기에 절대 후회 없는 타이틀이기에 강력히 추천을 드려요. 아 참고로 후속작인 매그놀리아는 스팀에서 얼리 액세스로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엔더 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는 칠월 삼일까지 만 이천구백삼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게임 데몬즈 소울입니다. 소울라이크 액션 게임으로 소울류의 조상격인 데몬즈 소울의 플스파이브 리메이크 타이틀인데요. 플스파이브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던 만큼 그래픽도 좋고 최적화도 잘 되었으며 로딩 속도도 빠른 편이고 거기다가 듀얼센스 손맛까지도 정말 훌륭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데몬즈 소울은 사실 난이도 자체가 타 소울류에 비해서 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은데 아마 초반부의 잡몹들 구간에서 상당히 빡치고 접어버리실 수도 있는데요. 거기서 천천히 잡몹들과 싸우면서 기본기를 배우고 소울류의 게임 시스템을 이해해 나가신다면 보스전 자체가 어렵진 않아서 다들 엔딩까지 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물론 타 소울류에 비해 어렵지 않다는 거지 게임 자체는 어려운 편은 맞아요. 데몬즈 소울은 칠월 삼일까지 삼만 삼천오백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며 PS PLUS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어요. 다음 게임 역전재판 사오오육 오도로키 셀렉션입니다. 아마 많이들 기다리고 계신 이십사 년 이월에 출시된 뜨끈한 신작인데요. 역전재판 일, 이, 삼 나루호도 셀렉션에 이어서 새롭게 출시된 역전재판 사오오육 합본인 오도로키 셀렉션입니다. 게임은 일, 이, 삼 편과 마찬가지로 추리 어드벤처 방식으로 풀어나가며 무고한 죄를 뒤집어쓴 피고인을 변호하기 위해 다양한 증거물들을 수집해서 상대편 검사와의 멋들어진 법정 한판 승부를 펼쳐나가게 되는데요. 사건 케이스 하나하나마다 사건을 조사해 나가는 것도 재밌지만 요거 역제 시리즈가 생각보다 전체적인 스토리라인도 좋아서 몰입하기도 꽤 훌륭한 편입니다. 아 근데 일, 이, 삼 편을 먼저 하시고 사, 오, 육 편으로 넘어가시길 바래요. 역전재판 사오오육 오도로키 셀렉션은 칠월 삼일까지 오만 이천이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할인이에요.
다음은 탈로스의 법칙 컬렉션입니다. 퍼즐 좋아한다면 반드시 해보셔도 좋은 꿀 타이틀, 탈로스의 법칙 일, 이 편을 합쳐놓은 컬렉션판인데요. 긴 잠에서 깨어난 듯 어딘지 모를 곳에서 깨어난 여러분은 아름답고 신비로운 미래의 기술들을 보유하고 사용하는 이상한 세계에서 퍼즐을 해결해 나가시게 됩니다. 퍼즐 난이도의 스펙트럼도 무지하게 넓어서 다양한 경험을 맛볼 수가 있기에 퍼즐에 자신 있고 머리 쓰는 걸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해보셔도 정말 좋아요. 신비롭고 자극적인 퍼즐을 경험해볼 수가 있기에 할인 때 달려가! 탈로스의 법칙 컬렉션은 칠월 삼일까지 이만 칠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할인이에요. 다음 게임 메디슨입니다. 요즘같이 후덥지근한 더위 속에서 잘 어울리는 공포게임인데요. 인간 세계와 저승을 이어주는 즉석 카메라를 사용해 나가며 여기저기 사진도 찍고 그 사진을 현상해 나가면서 다양한 퍼즐도 해결해 나가시게 됩니다. 아무래도 카메라에만 의존을 하며 플레이하게 되니까 살떨리는 공포의 줄다리기를 계속해서 해나가는 느낌이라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중간중간 깜짝 놀라는 jump scare 요소도 많이 가미되었다는 평가입니다. 아 근데 이 게임 시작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 게임은 재미가 상당하지만 퍼즐 난이도가 고차원적이라서 퍼즐 푸는 것 자체가 공포라는 평가도 있으니까 이거는 꼭 참고 부탁드려요. 뭐 저 같은 쫄보야 쉽게 용기 낼 수도 없겠지만 공포와 퍼즐에 자신 있다면 할인 때 도전을 끼린 메디슨은 칠월 삼일까지 이만 오천팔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플스포, 파이브 따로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게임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입니다. 이 게임 역시 올해 이월에 새롭게 출시된 뜨끈한 신작으로 드디어 이번에 첫 할인으로 올라왔는데요. 할인들 많이들 기다리신 타이틀인 만큼 기다리셨다면 이번에 한번 고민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랑블루 판타지 원작처럼 기본적으로 사 인 파티 구성으로 게임이 펼쳐지며 싱글플레이, 온라인 플레이로 게임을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싱글 플레이로 게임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나머지 세 명의 파티원의 자리를 에이아이가 대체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싱글 플레이보단 온라인 멀티플레이로 진행하는 게 게임의 메인 컨텐츠라고 보시는 게 더 좋긴 해요. 아 참고로 이건 제가 리뷰 컨텐츠 올려둔 게 있기에 좀 더 자세한 사항들 드려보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 타고 한번 쓱 훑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는 칠월 삼일까지 일반판은 사만 팔천팔백육십 원, 스페셜은 육만 이천팔백육십 원, 디럭스는 칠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싹 다 첫 할인입니다. 다음 게임 하데스입니다. Hack and slash roguelike 액션 게임으로 스피디한 전투, 적들 몰아서 한방에 터뜨려버리는 짜릿한 쾌감, 거기다가 최고의 버프 조합을 갖추기 위한 나름대로의 전략과 어느 정도의 운빨 요소가 적절히 조합된 최고의 게임인데요. 검, 창, 방패, 활, 주먹, 총 이렇게 다섯 개의 무기를 기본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각 무기마다의 고유 양상들을 해금하며 반복적으로 플레이해나가시게 됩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이라 비슷한 맵을 무한 반복하면서 플레이하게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중독성 쩌는 비지엠과 몰입감 넘치고 도전하게 만들어주는 스토리텔링, 거기다가 숨막히게 펼쳐지는 전투 요소까지도 정말 재밌으니까 완전히 강력히 추천을 드려요. 아 참고로 하데스 후속작인 하데스투 얼리 액세스 역시 스팀에서 진행 중이라는 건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하데스는 칠월 삼일까지 만 삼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PS PLUS 추가 할인 들어가면 만 천백이십 원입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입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의 standalone 디엘씨격의 타이틀로 피터 파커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마일즈 모랄레스가 뉴욕을 위협하는 악당들과 싸워나가는 이야기인데요. 이 게임을 강력히 추천드리는 게임이지만 구매 전에 살짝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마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같은 경우에는 PS 플러스 스페셜 카탈로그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마블 스파이더맨 본편 즐겨보신 분들이라면 그냥 카탈로그에서 마일즈 모랄레스만 깔끔하게 끝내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혹시 아직 스파이더맨 본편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추후에 마일즈 모랄레스 얼티밋 에디션 올라오면 그때 구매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거기에 본편이랑 모랄레스 둘 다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가성비가 더 훌륭합니다. 아, 마블 스파이더맨 본편은 이미 끝냈고 PS 플러스 스페셜 구독 따로 안 하신 분들이라면 마일즈 모랄레스만 이렇게 할인 때 구매하시면 돼요. 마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는 칠월 삼일까지 이만 삼천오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하이파이 러쉬입니다. 리듬 액션 게임으로 흘러나오는 박자에 맞춰서 공격을 이어가고 그러는 와중에 박자에 맞춰서 회피와 패링을 쳐내면서 게임을 플레이해나가시게 되는데요. 음악도 신나고 카툰 렌더링된 그래픽도 깔끔한 편이었으며 거기다가 정박 엇박 섞어가며 구현되는 스킬들도 굉장히 신나고 경쾌해서 정말로 재밌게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아, 엑박과 피씨로 먼저 출시가 되었다가 플스로 넘어오면서 듀얼센스도 깔끔하게 지원을 해주어서 조금이나마 더욱 몰입감 넘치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었네요. 아무래도 리듬이 가장 베스트가 되는 게임이다 보니까 박자를 자유자재로 타고 놀 수 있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재미나게 게임에 적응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근데 아쉬운 점, 이번에 디럭스 버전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사실 굳이 디럭스는 필요가 없어서 다음 할인 기다리시는 걸 더 추천드리기는 해요. 하이파이 러쉬 디럭스 에디션은 칠월 삼일까지 이만 칠천삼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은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명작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인데요. 그래픽, 스토리, 전투, 최적화, 듀얼센스 적용 등등 나무랄 데 없는 최고의 게임이라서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거 구매 전에 꼭 참고해주시면 좋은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만 살짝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호포에는 일반판 그리고 디엘씨 합본인 컴플리트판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반판의 경우에도 플스포, 파이브 버전이 따로 존재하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플스포 그리고 플스파이브 버전 가격이 다른데요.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플스포 버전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플스포 버전 구매해도 플스파이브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컴플리트판으로도 굳이 구매하지 말고 이렇게 플스포 일반판 할인할 때 구매해서 플스파이브 무료 업그레이드 하시고 추후에 디엘씨만 따로 할인 때 구매하시는 게 더 저렴합니다. 아, 이거 플스포 버전은 플스파이브 본체에서 검색이 안 될 테니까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 검색하시면 돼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플스포 버전은 칠월 삼일까지 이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리틀 나이트메어 원, 투 번들입니다. 공포 어드벤처 퍼즐 게임인 리나메 일, 이 편 두 개가 하나로 합쳐져 있는 번들판인데요. 호러스러운 분위기 그리고 그 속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퍼즐들이 상당히 밸런스 좋게 꾸며져 있어서 저 역시도 일, 이 편 둘 다 정말 재밌게 즐겼던 타이틀입니다. 근데 저 역시 완전 쫄보라서 공포게임 엄청 싫어하는데 그래도 리나메 일, 이 편은 둘 다 할만했던 듯해요. 아 참고로 일 편은 모든 디엘씨 싹 다 포함된 컴플리트판이고 이 편은 디엘씨 미수록인 일반판입니다. 근데 리나메 이 편은 디엘씨가 별로 노필요라서 상관이 없어요. 번들판으로 강추! 리틀 나이트메어 원, 투 번들은 칠월 삼일까지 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これ以上の干 渉は準備はできてる な、カズ。
다음 게임 용과 같이 에잇 디럭스 에디션입니다. 용과같이 시리즈 여덟 번째 넘버링으로 이십사 년 플레이했던 많은 게임 중에서 아직도 가장 큰 감동으로 남아있는데요.
やるしかねえ。 ええ、やってやりましょうや。
스토리는 스포가 될 수 있어서 말을 할 순 없지만 정말 재미나게 플레이했던 턴제 알피지 타이틀입니다. 게임의 주무대는 하와이지만 사실 일본과 하와이 시점을 왔다 갔다 하면서 플레이한다고 보시는 게 더 좋고 칠 편에 비해서 더욱더 다양해진 직업 시스템과 동료들로 인해서 게임이 조금 더 풍족해진 느낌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 게임은 회차 플레이를 위한 뉴게임 플러스를 돈 주고 구매해야 하는 이상한 정책 때문에 욕도 많이 먹었는데요. 뉴게임 플러스 하기 위해서는 마스터 베케이션이라는 디엘씨가 꼭 필요한데 이 디엘씨가 일반판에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에 엔간하면 용 팔 편은 디럭스 이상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번에 디럭스가 올라왔으니까 요걸로 끼린 해버리시길 바랍니다. 용과 같이 에잇 디럭스 에디션은 칠월 삼일까지 오만 팔천삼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자, 마지막 게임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입니다. 몬스터 헌팅 액션 게임인 몬스터헌터 라이즈 그리고 대형 확장팩인 선브레이크 두 개가 합쳐져 있는 세트 번들판인데요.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바로 어제 PS 플러스 유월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게임에 몬스터헌터 라이즈 본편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근데 카탈로그 게임 소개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본편보다 선브레이크 확장팩이 더 메인이라서 엔간하면 카탈로그에서 다운받지 마시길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왜냐하면 이렇게 할인 들어가면 본편 플러스 선브레이크 합본판으로 구매하는 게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카탈로그에서 본편을 먼저 다운받아 버리시면 아마 구매가 안 될 거예요. 그렇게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한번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할인 때 그냥 합본으로 구매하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는 칠월 삼일까지 이만 삼천삼십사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유월 새로운 할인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나름대로 신작들 몇 개가 끼어 있어서 그래도 조금은 더 신선해 보이는 느낌도 있긴 합니다. 물론 그 게임들 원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아, 조만간 이 차 영상 빠르게 준비해서 올 터이니까 저희 채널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저는 이쯤에서 물러갈게요. 세추 뿅.